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파이스걸스와 ITZY가 같은 무대에 서는 날이 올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것도 둘 다 워너비라는 제목의 노래를 가지고 있어서 해외 팬들이 완전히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랄 해외 반응들과 함께 K-팝의 위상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체감하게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미리 눌러두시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죠. 애플TV 플러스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KPOPPED라는 프로그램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8부작 시리즈는 서양의 차트 톱 아티스트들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K-팝 아이돌들과 팀을 이뤄 자신들의 대표곡을 K-팝 스타일로 새롭게 해석하는 전례 없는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선보이는데요. 라인업을 보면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스파이스걸스와 ITZY, 메건 더 스태리언과 빌리, 케샤와 제이오원, 그리고 보이즈투맨과 블랙스완까지. 여기에 제이 발빈과 카일리미노그가 AT와 함께하고 에이바 맥스와 제스 글린은 키스 오브 라이프와 TLC와 보이조지는 Stay와 바닐라 아이스와 테일러 데이는 Kepler와 각각 무대를 꾸밉니다. 해외 팬들의 반응을 보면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한 미국 팬은 이렇게 말했어요. 2011년에 K-팝에 처음 빠졌을 때는 영어 자막 있는 K-팝 콘텐츠를 찾기도 힘들었고 280포인트 화질로 아이돌 얼굴도 잘 안 보이는 영상을 봐야 했는데 이제 애플 TV에서 이런 프로그램이 나온다니 감정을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하더군요. 특히 주목할 점은 대형 기획사가 아닌 중소기획사 그룹들에게 기회를 준 것에 대해 해외 팬들이 극찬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YG와 SM 그리고 하이그룹이 없다니 정말 놀랍다. 중소기획사 그룹들에게 기회를 우선적으로 줘서 기뻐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어요. ATEEZ에 대한 반응이 특히 뜨겁습니다. ATEEZ는 이런 경쟁 퍼포먼스 쇼 기회를 놓치는 걸 싫어해서 출연한 거고 지금 K-팝에서 가장 큰 그룹 중 하나라며 해외 팬들이 자랑스러워하고 있어요. 실제로 카일리미노그와 ATEEZ가 함께한 Can't Get You Out of My Head 무대가 공개되면서 전 세계 팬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블랙스완에 대한 관심도 뜨겁습니다. 블랙스완은 정말 과소평가된 실력자들인데 드디어 인정받고 기회를 얻었다며 해외 팬들이 응원하고 있어요. 메건 더 스태리언과의 콜라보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들의 글로벌 인지도 상승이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인 건 K-팝의 발전상을 지켜본 오래된 팬들의 반응입니다. 할리우드가 BTS를 무시했던 때가 기억난다. 이제야 몇 년이 지나고 K-팝이 얼마나 대단한 현상인지 깨달았다며 K-팝의 성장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하고 있어요. 방송 하루 만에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 목록에 올랐고 일본, 베트남, 말레이시아, 홍콩, 영국, 아르헨티나, 사우디아라비아 등 전 세계 각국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 아버지 팬의 반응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내 딸이 K-팝에 빠져 있고 보이즈투맨, TLC, 바닐라 아이스는 다 내 세대 가수들이다. 이건 딸과 무조건 같이 봐야겠다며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소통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어요. K-팝을 사랑하지만 애플TV 구독권이 없는 사람들은 답답하다며 구독권까지 새로 끊겠다는 반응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애플이 K-팝의 힘으로 구독자를 끌어모으는 셈이죠. 가장 인상적인 건 한 팬의 이런 말입니다. 2011년으로 돌아가서 K-팝 좋아한다고 놀리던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주고 싶다. K-팝이 단순한 아시아 음악이 아닌 글로벌 메인스트림으로 자리 잡았다는 증거죠. 전설적인 뮤지션들과 협업하는 아이돌 서바이벌이라니 정말 신선한 시도라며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호평도 이어지고 있어요. 모든 그룹이 라이브 잘하는 그룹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완전 좋다는 반응까지. 이런 반응들을 보면 K-팝이 이제 단순히 한국 음악이 아닌 전 세계가 함께 즐기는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K-팝은 전 세계가 누려야 마땅하다는 해외 팬의 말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설적인 서양 팝스타들과 우리 K-팝 아이돌들의 만남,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